Exercise three. When one or more lions merely walk along, wildebeest raise their heads, cock their ears, snort, and occasionally stamp a foreleg. These signals alert the herd. Wildebeest may stop their constant snorting when a lion approaches, creating a pool of silence that is as effective a stimulus contrast as an alarm snort, especially at night. Usually, prey watch the predator until it moves on, but at times they approach it and keep it under observation. This is called curiosity or fascination. If a lion stops or turns toward them, the animals may wheel, flee a few meters, and look again, keeping the distance between themselves and the lion at about fifty meters. It helps to keep sight of a predator that is mainly dangerous when it is hidden. In contrast, prey do not usually follow wild dogs and hyenas, which hunt openly.
Exercise three 해석합니다. 한 마리 또는 그 이상의 사자가 단지 걷기만 할 때에도 wildebeest, 영양은 머리를 들고 귀를 쫑긋 세우고 코를 끙, 킁킁거리고 때때로 앞발을 구릅니다. 이 신호는 무리들에게 경계태세를 취하게 합니다. 영양은 멈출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지속적인 킁킁거림을 사자가 다가왔을 때 침묵을 만들어내면서 효과적인 자극 대비로서 알람 snort처럼 특히 밤에. 대개 먹잇감은 포식자를 봅니다. 그것이 움직일 때까지. 하지만 때때로 그들은 포식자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계속 관찰을 합니다. 이것을 호기심 또는 노려봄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사자가 멈추거나 그들을 향해 돌아보면 동물들은 방향을 돌리거나 몇 미터 달아나거나 그리고 다시 쳐다봅니다. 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들 사이와 사자 사이에 대략 오십 미터 정도. 이것은 도와줍니다. 포식자를 주시하는 것을. 숨어 있을 때 주로 위험할 수도 있는 포식자. 대조적으로 먹잇감은 보통은 들개나 하이에나는 뒤쫓지 않습니다. 이들은 드러내놓고 사냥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소재를 볼게요. 소재는 포식자에 대한 영양의 방어책. 영양이라는 동물이 이름이 wildebeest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답은 이 번. Defenses of wildebeest against their predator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구문 같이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when one or more lions merely walk along, merely라는 단어 부사죠. 단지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 독해 지문의 키워드, 소재는 영양, wildebeest라고 발음합니다. 영양. 자, 영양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나열하고 있어요. 동사가 병렬되어 있습니다. Raise 브이 원, cock 브이 투, snort 브이 쓰리, 그리고 and stamp 브이 포. 뭐 밑에 각주도 나와 있는데 이 영양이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에 대한 설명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 These signals alert the herd. Alert 이 단어 기억하셔야죠. 자, 어, 경계 태세를 취하게 하다. 그러니까 뭔가 긴장하다, 긴장시키다. 이 정도로 해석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장. 자, 여기 컴마 찍고 creating 분사 구문이죠. 어, 그런데 여기 a pool of silence라고 했어요. 뭐 pool은 원래 이제 덩어리, 뭐 물 웅덩이 이런 뜻인데, 음, 뭐 이걸 한국말로 어떻게 표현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종의 침묵을 만들어내면서 뭐 이 정도로 해석할게요. 암튼 여기 creating이 뭐다? 분사구문. 접속사 쓰지 않고 동사를 더 덧붙일 때 사용하는 표현이죠. 분사구문. 그리고 이 부분도 좀 해석하기가 약간 난해합니다. 근데 일단 이렇게 해석했어요. 자, as as가 들어가긴 하는데 요 사이에 형용사만 있는 게 아니라 a stimulus contrast, 어, 자극 대비라는 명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걸 그냥 쌤은 이렇게 해석할게요. 자, 침묵을 만들면서 효과적인 뭐만큼이나 자극 대비만큼이나, 근데 뭐처럼 alarm snort, 그러니까 알람은 경계잖아요. 경계 킁킁거림처럼, 특히 언제? 밤에. 그러니까 계속 킁킁거리는 것도 뭔가 자극을 주고 긴장을 시킬 수 있지만 침묵을 해도 우리는 그런 긴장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장에서는 뭐 일단 but 뒤에 at time, 요거는 때때로. 그리고 이 대명사가 누구를 가리키는지를 잘 파악하면서 해석하셔야 합니다. 자, 얘네들 they는 누굽니까? prey. 그러니까 영양이에요. 걔네가 누구한테 다가간다고요? 사자, 아, predator 이걸 가리키는 거죠. 그리고 또 그거를 계속 지켜본다 했을 때 얘, 그것을 지켜보는 것도 누굽니까? predator, 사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가 잡혀 먹을 건데 왜 먹잇감이 이렇게 predator를 계속 쳐다보느냐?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Curiosity or fascination. 원래 fascination 그러면 매혹 이런 말도 있는데 여기서는 매혹을 하는 건 아니겠고 노려봄 정도로 해석합시다. 그 다음 문장도 지금 if절이 어, 여기까지잖아요. 그리고 주절에서 the animals가 주어고 may라는 조동사 뒤에 will 이게 이제 동사로 방향을 돌리다. 그리고 flee 얘는 도망가다죠. 그리고 and look again 다시 또 쳐다본대요. 이렇게 동사 세 개를 병렬을 하고 난 다음에 또 keep 동사를 쓰고 싶은데 지금 이미 여기 앞에 and라는 접속사가 사용됐으니까 얘는 컴마 찍고 ing 뭐다? 분사구문.
그러니까 학교 내신에서 여기에다가 그냥 keep 주면은 이건 틀린다고요. 그 다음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이런 말이죠. 그런데 여기 themselves 이 형태도 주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 주어가 누구였어요? The animals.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취할 때는 재귀대명사. 다시 한번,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취할 때는 재귀대명사. 그러니까 이 자리에 또 마찬가지로 them 써놓고 틀린 거 찾아라 그러면 잡아낼 수 있어야 되죠. 자, 다음 문장은 조금 지워놓고 합시다. 자, 이 부분 it helps to keep sight of, keep sight of 숙어입니다. 무엇 무엇을 주시하다. 그런데 자, 그것은 주시하는 거를 도와줍니다. Predator, 포식자를 주시하는 걸 도와줍니다. 근데 이 포식자가 누구냐면요. 숨어 있을 때 주로 위험한 음, 그런 포식자를 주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조적으로 이러한 prey, 먹잇감들은 이런 들개라든가 하이에나 같은 애들은 쫓지 않습니다. 걔네들이 공, 어, 직접 그러니까 드러내놓고 openly 사냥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